어? 한 마리하고 새끼 두 마리.
갔다가 그래야 되지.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이 동물 아니라고 얘.
저번에 거기 가서 참나물이라고 떠들더니
둥글레 있다 내가 가르쳐줄게.
아니라고 해서 다 버렸다 이거.
그래 산에 저렇게 많이 있을 리가 없는. 짜다.
열심히 찍어봤어. 찍으려면 나를 잘 찍어야 되는데.
오바이가 채 있는갑다. 줄매난 거 보이.
따라갈까 뭐 저기 있나?
잘 찍겠나? <laughs>
올리바이 시작이다.
아이고, 캐팅을 한다.
어? 11시만. 성신은 아침부터 회식해.
8시 마치고 집에 갔습니다.
누가요?
전부 다요.
아, 일찍 마쳤네.
아이고, 뭐 이거 먹고 살기다 이거 그래. 맹구해야 전부 내가 다 달라.
아! 안에 사는 미야.
그 뒤에 잘 찍어요 뒤에.
아닙니다.
짠짠짠짠. 어! 그만 찍고 빨리 올라왔어. 아이고.
한 방 찍고. 그냥 한 방 찍어보라.
저게 사자산이야. 임금님 바위. 저쪽에 지도상에는 이제 사람들이 이걸 인력이나 이제 1, 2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그냥 622.
요 찍어봤어.
골치는 저기서 1시간 더 가야 돼. 이거 우리 대구에서 오는 분들.
하지 마이세.
반갑습니다.
어디 올리지 마라.
풀로 이래.
짜가 진치.
박 사장.
이리 높게 해도 카메라 이리 알로 하면은 아래 여 찍히고 저리 하면 저리 찍히고.
어디야?
미리 나오고 탁탁 빼는 그거지 날짜까지 이래 2, 3일 간격으로 그 사이에 탁탁 빼는 거라고 내 미리 그거
야매로 하니까 이제 100만 원 주고 그래 했다.
저렇게 아들 됐어요.
28이면 거짓말 지금 28살이니까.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아주 그냥 죽여줘요.
200번지 거기가 이제 사람도 가보셨을 거 아니에요.
누구나 사랑하는 매력적인 내가
잘 되고 나중에 그게 안 하고 그렇게 안 하고 나는 아예 얘기해 막 구수하게 하는 거.
한 여자를 찍었지.
아 시원한데 비아그라 저쪽 걸어봐.
아름다운 그녀 모습
빨리 없어 이 새끼 곧 떨어져가요. 커피하고 딱
너무나 섹시해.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연락이 안 해. 연락이 안 해. 많이
얼굴은 V라인, 몸매는 S라인, 아주 그냥 죽여줘요.
많이들 안 먹어요.
아주 그냥 죽여줘요. 모든 게 준비가 돼 잘 나가는 내가 한 여자를 찍었지. 눈이 부신 그녀 모습 너무나 섹시해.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얼굴은 V라인, 몸매는 S라인, 아주 그냥 죽여줘요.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제가 찍어드릴게요.
얼굴은 V라인, 몸매는 S라인, 아주 그냥 죽여줘요. 아주 그냥 죽여줘요.